삼 번 The genes give us the foundation of our models. 여기에서 genes, 유전자는 give, 어, 제공합니다. Us, 우리에게 the foundation, 토대를 제공한대. Of our models, 우리 모델에. 이때 모델이라는 것은 모형, 그러니까 원형을 얘기하는 거 알겠죠? 우리 원형의 토대, 우리가 이렇게 생기게끔. 알겠죠?
아, 네.
Experiences, 경험은 give us, 제공합니다. 우리에게 individual identities. 자, 개별적 정체성을 제공한대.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우리 저 요런 똘망똘망한 요런 사람들이 각각 다 다르게끔.
음.
Behaviors, 행위는 express, 표현합니다. Our individual, 우리 개개인의 needs, 욕구, desires, 바람, urges, 충동, attitudes, 자세, beliefs, 신념, and so on, 기타 등등을 표현한답니다.
음, 다시 말해주세요.
Behaviors, 행동들은, 행동이란 것은 express, 표현합니다. 무엇을 표현하느냐? 우리의 우리 개개인의 욕구, needs, 욕구, 그 다음에 desires, 바람, urges, 충동, attitudes, 태도, beliefs, 신념, and so on, 그리고 기타 등등을 표현합니다. In this way, 이렇게 all behaviors, 모든 행동은 are purposeful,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적입니다. It is our job as supportive adults. 이때 it 가주어. 하지만 해석하겠다. 그것은 is입니다. Our job. 우리의 일입니다. As 뭐뭐로서의 supportive adults. 어, 지원해주는 또는 뒷받침해주는 성인으로서의 우리의 일입니다. 이 그것이 뭔가 to find, 찾는 것이 a constructive purpose, 건설적 목적을 찾는 것이 됐나요?
이 문장 다시 해주세요. 뭔 소리예요?
어, 다시 말하고.
다시 뭔 소리예요?
어, It is our job as supportive adults 이렇게 나오는데 it은 to find a constructive purpose야. 그래서 건설적인, 그러니까 건설적인, 우리 왜 너 좀 건설적으로 행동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도움이 되게끔 행동해라. 그러니까 도움이 되는 그런 목적을 찾는 것, 발견하는 것. 그러니까 발견해 주는 거지. 이것이 그 뒷받침해 주는 성인으로서의 우리 일이, 일이다. 이런 뜻이야.
음.
그러니까 청소년들을 뒷받침해 주는 우리 성인으로서의 일은 결국 뭐다? 건설적 목표 이런 것들을 찾아서 주는 거다. 이런 뜻입니다.
This does not mean, 이것이 의미하진 않는다. That 것을, 뒤를 we should view, 우리가 이때 view는 간주하다, 간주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 That view 한꺼번에 해석한다. 간주하다 것을, 그래서 간주하는 것을 a violent behavior, 폭력적 행위를 as resourceful, 유용하다고 간주하는 것, 간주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유용한, resourceful, 유용한. Rather, 오히려, 그러하기는커녕 오히려 we can enlist. Enlist는 입대시키다 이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병적에 넣다, 올리다라는 뜻으로서 입대시키다 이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 뜻이 아니라 무엇에 찬조나 지지를 얻다란 뜻이야. 알겠니? 우리는 찬조 또는 지지를 얻을 수 있다.
Enlist가요?
어, enlist. 협력을 얻을 수 있다. 무엇의 협력을? The core, 핵심의 협력을. Of violent behavior, 폭력적 행위의 핵심. 그러니까 폭력적 행위 중에서 어떤 골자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뭔지 모르겠어 나도 이게 정.
근데 왜 갑자기 폭력적 행위가 나와요?
그러니까 폭력적 행위를 위해서 그냥 이렇게 들었어. 모든 행위는 뭐가 있다? 그 목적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성인들이 건설적 목적을 좀 발견해 주는 것, 이게 우리의 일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폭력적 행위들 있잖아. 이런 행위들도 어떤 목적이 있을 거잖아. 그 목적 있는 행위인데 그 행위를 유용한 것으로 봐서는 안 된다는 거고, 오히려 우리가 자, 지지 또는 그 협력을 얻을 수 있는데 그 폭력적 행위의 이렇게 해서 그냥 위에 폭력적 행위를 한번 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받은 거야. 그 폭력적 행위의 그 협, 어, 골자, core, 핵심, 이 핵심에 지지를 얻을 수 있다? 또는 협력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S 근데 뭐로서? Positive resource, 긍정적 자원으로서의, 긍정적 자원으로서 폭력적 행위의 핵심을 우리가 그 협력을 얻을 수 있대요. 이지 예를 들어서 example, exempla gratia다, 알겠지? A violent behavior, 폭력 행위는 may exemplify, exemplify 밑에 보면 있죠. 대표하다 내지는 전형적으로 보여주다 이 뜻이다. 알겠지? 전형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 An eagerness, eagerness 얘는 간절함이잖아. 갈망, to take control, 통제하고자 하는 갈망. An ability, 능력, to respond, 자, 응하, 응할 수 있는 능력, authoritatively, 권위적으로 응할 수 있는 능력,
응? Respond가 응하는 거예요?
어, 응하다, 대응하다, 반응하다. Or 혹은 refusal, 거부, to be victimized, 희생되지 않으, 어, 희생될 것의 거부니까 희생되지 않으려는 거부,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요런 것들을 어떻게 전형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야. 이 violent behavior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보면 이 세 가지를 이제 좋게 표현한 거잖아. 사실은, 맞지? 폭력적 행위 이면에 요런 심리 상황이 있으니까 요런 것들은 우리가 좋게 어떻게 보자 이런 말이야. Ask yourself, 어, 물어보세요. 여러분 자신에게 in what context or situation. in에서부터 가로 묶어야 된다. 알겠지? 그래서 in에서부터 가로 묶는데 지금 여기 보면 어, the core of a particular behavior 보여 안 보여? 밑에 줄에 아, the core of particular behavior 보이지? 특정 행위의 핵심이 그 다음에 would signify 나오지? Would signify 나 보이잖아? 자, signify 뜻이 뭐니?
잠시만.
네, 암시야. 자, 보내, 이게 또 나타낸다는 뜻이야. 나타낸다. 그 다음에 value 뭐죠? 어, 가치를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되잖아. 근데 in what context or situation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 특정 행위의 핵심이 그 가치를 나타낼 것인가를 물어보라는 거야. 전치사 in에서부터 value까지가 직접 목적어 문장이야. 내 말 이해가니? 가로 묶어서 직접 목적어다.
What은 뭐예요?
Context or situation을 꾸며주는 의문 형용사야. 어떤 해서 상황 혹은 환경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상황? 아,
어, context가 뭐 상황, 환경, 정황, 그 context, situation 동일 단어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your refusal, 여러분의 거부 to be victimized, 자, 희생되지 않고자 하는 거부가 will help, 도울 것이다. You, 여러분이 grow, 성장하는 것을 어?
V 이거 뭐예요? V I C T
어, victimized 이게 희생되는. 그래서 help, will help 도와줄 것이다. You grow 여러분이 되는 것을. 이때 grow는 성장하다 의미보다 되다의 의미로서 뒤에 tolerant라는 관용적인이라는 형용사가 왔으니까 연결동사로서 grow 되다로 해석한다. You grow 여러분이 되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More tolerant, tolerant 더 저 관용적이게 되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With people 사람들에게 as you mature 여러분이 성숙함에 따라. This comment 자, 이런 말이 이런 논평은 이런 말은 orients 자, 방향 짓는다, 지향한다. The, uh, the child 그 아이들을 방향 지운다. 어느 쪽으로? More fulfilling future 더 그 fulfilling이 실행하는 이런 의미거든.
더 실현적 그런 미래를 향 어, 미래를 향하도록 방향 지운다 이런 뜻이야. Because 왜냐하면 it 그것이 validate 정당성을 입증하기 때문이다. The child's world view 아이 세상의 아이 세, 아이의 세계관이지. world view 세계관, 아이 세계관의 정당성을 입증해주고 and 그러면서 enlist 또 그 협력을 얻기 때문이다. The core of the behavior 그 행동의 핵심에, 그러니까 그 행동의 핵심이 도움을 준다는 거야. 근데 뭐로서? Positive resource 긍정적 그 자원으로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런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this comment 이런 언급은 orients 자, 방향 지운다. 아이들이 어느 쪽으로 향하게끔? 더 충실한 그런 미래 쪽으로, 알겠죠? 자기 완결적 미래 쪽으로 향하게끔 그렇게 방향 지운다.